이게 낭만이거든. 이게 요네거든. 제가 거의 방구석 그 찐따라서 밖에 잘 안 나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코로나 유행할 때도 저는 코로나 안 걸렸었단 말이에요. 아예 집 밖에 안 나가니까. 근데 지금 가족 중에 아빠랑 동생이 코로나를 걸려가지고 좀 걱정인데, 그래서 아무튼 이제 제가 엊그저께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 왔거든요. 제 얼굴 보시면 혹시 뭐 좀 달라진 거 못 느끼시나요, 여러분들? 아니 진짜 레전드라니까. 봐봐. 그쵸? 빨개졌죠? 네, 봐봐요. <laughs> 지금 제 상태임. 아, 이거 지금 식사 중에 그 보시는 분들은 너무 죄송한데 <laughs> 지금 제 상태임. 여러분들도 이제 더워가지고 막 성수기라서 사람들 방학하고 뭐 휴가 가고 이러면 바닷가 놀러 가잖아요. 진짜 선크림 떡칠하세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나도 이제 다음에 그 선크림 진짜 떡칠하고 가려고. 뭐라 해야 되지? 최근 들어서 방송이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이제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텐션도 많이 안 나오고 막 좀 살짝 회의감도 들고 좀 번아웃 느낌으로 좀 왔었는데, 아, 요번에 바다 놀러 갔다 왔다 했잖아요. 근데 그때 거기 이제 놀던 학생분들이 몇 명이 이제 저를 알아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그 뿌듯하고 진짜 방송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. 이제 현타가 오다가 갑자기 이제 알아보는 사람들이 막 있어가지고 되게 부끄럽기도 하고 되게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치유가 된 느낌이었어요. 좀 진짜 제대로 힐링하고 온 느낌? 이게 사람이 확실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들면은 좀 진짜 적당한 휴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. 진짜 나는 되게 놀랬던 게 그 학생분들 그 어머님이 이제 편의점에서 저는 햇반 애들이 시켜가지고 이제 제가 체급이 좀 낮거든요. 제 친구 좀 싸움을 잘해가지고 제가 이제 햇반 셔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머님 무슨 그 유성 매직이랑 공책 같은 걸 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여기 뭐 학교 다니시는 뭐 준비물인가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사인, 그 아들이 사인 받아달라고 했다고 사인 해주실 수 있냐고 막 물어보셔가지고 아, 진짜 너무 너무 감사했음.
되었습니다. 아자카나는 그걸 먹고 자라는 거야.
나이스. 너무 너무 좋은데 스타트? 헬타가 오긴 하겠다. 근데 나 이거 탈진 없어서 이번 턴 좀 사려야 되겠다.
아, 이거 조금 아쉽다. 근데 라인 다 태워서 나쁘진 않은 듯? 천천히 견제 넣어볼까? 샤코가 deceive 써서 다행이다. 내가 저기 뭔가 전령 칠 것 같더라. 그래서 와드 해놨는데. 와드의 중요성. 이러면 라인전 끝났죠 그냥? 이거 못 먹어. 클레드야 집가! 일단 1kill 내가 초반에 먹었으니까, 퍼블 먹었으니까 이걸로 스노우볼 좀 잘 굴리긴 해야겠다. 진짜 top 극한의 거리 조절로 저 친구는 진짜 죽여놔야겠다. 클레드, 레넥톤 이런 애들은 진짜 거리 조절이 생명이거든요. top은 진짜 라인전이 전부야. 얘는 솔킬 한번 따이면은 라인전이 거의 끝나가지고 라인이 길어서. 나는 미드보다 그냥 top이 더 어려운 것 같아. 아이고 뭐야, 대참사네. 지금 라인 주도권 있으니까 굳이 라인 밀어줄 필요가 없죠. 전령 치긴 하겠다. 클레드 W 빠져가지고 지금 싸우면 너무 좋을 듯. 피 좀 빼놓고 내려. 얘 점멸 없어가지고 잡았다. 이게? 지랄? 아니 이게 내가 져? 탈진 있으면 내가 무조건 이기지. 맞아? 오, 쉣! 뭐야? 제발 우리 피들 살려! 까비. 나 지금 돈 너무 많아서 템 빨리 사야겠다. 못 넘어오쥬. 점멸 없어서. 아, 근데 이거는 내가 아다리가 좀 안 맞았네.
아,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.
말을 들었어.
위기를 기회 삼아. 이게 요네지. 근데 원래 요네 챔프 자체가 그냥 성장 위주로 하는 챔프긴 해요. 그래서 요네가 초반에 미드에서 그렇게 크게 막 좋진 않잖아요. 승률이 낮은 것도 뭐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도 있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는 일단 주도권이랑 라인 푸시가 좋아야 되는데 초반 주도권이 진짜 생명인데 미드는 그게 좀 애매해서 요네가. 그래서 성장만 잘할 수 있다면 top보다는, 아니 미드보다는 top이 좀 더 좋은 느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좀 사졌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뺏기네? 아, 근데 백스 지렸다. 백스 잘했다. 아, 근데 이거는 한 라인만 더는 좀 에바긴 한데 용이라서 그딴 거 몰라. 요네는 이기적이거든. 이 라인이 진짜 박혀야 우리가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서. 사람들이 보면은 피지컬이 좋은 사람들은 진짜 많아요. 막 부실고래도 진짜 막 요네, 야쏘, 제드 막 이런 칼챔들 잘하는 사람들 많은데 티어를 못 올리는 이유는 진짜 딱 하나야. 뇌지컬, 뭐 라인 관리, 운영, 집타임
주어진다면
이런 것도, 블루를 뺏어먹는 것도 실력이거든. 야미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GG.
승리.
저 탑요네로 하루종일 코어 기다리고 라인 받아먹으면서 합류도 안하고 성장만 신경 써서 딜교도 잘 안하는데 이렇게 계속하면 티어 안 오를 거야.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이득을 볼 수 있는 그 구간에는 무조건 이득을 봐야 돼요. 계속 사리기만 하면 상대가 족밥으로 알고 계속 딜교한단 말이야. 그러면 우리 정글이 존나 힘들어져. 주도권이, mid top 주도권이 없으면 정글이 힘들어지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챌린저 요네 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.
우리가 이번 세계에서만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안 죽지 않을까?
적에게
아이 씨발! 아니 이게 맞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사실 요네가 스킬 세트이 쉬워서 좀 단점도 있어요. 상대가 예측하기 너무 쉽다는 거, 대처하기가 쉽다는 거. 그리고 진짜 요네가 애들이 티어만 좀 높으면은 요네가 라인전이 너무 족밥이라서. 아씨, 아쉬운데? 네, 그래서 요네 잘하는 애들은 Q를 거의 안 씀. 딜교할 때, 영혼의 방 딜교할 때 각을 좁히고 쓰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깝다. Q가 너무 안 맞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.
이게 낭만이거든. 이게 요네거든. 개같이 부활했다 진짜.
전장의 지배자.
아, 벽공 박힐까봐 바로 풀 썼는데 다행이다. 다시 돌아간다이?
적을
존나 빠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여줘. 죽여줘! 끝내지 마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<laughs> 저걸 못 잡고 끝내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제 아, 진짜 너무 망했었는데 다행이다. 노캠 하니까 바로 잘 풀리네. 혹시 내 책상 밑에 초비 있나? 주모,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